안녕하세요. 쓰도사입니다. 이것은 1,000원짜리 그립톡입니다. 붙어있던 건 뜯어버리고 끈끈이도 싹 제거해줍니다. 쓰도사의 물레에다가 고정핀을 채워주고 살짝 눌러 붙여서 회전하지 않게 고정해줍니다. 쓰도사의 물레 기법을 이용해서 꽉꽉 채워줍니다. 저는 쓰도사니까 굳이 자동회전판을 사용하지만 이깟 자동회전판 없이도 충분히 가능한 작업입니다. 고정핀은 뽑아서 버리고 인두기로 조신하게 문질러서 표면을 다듬어 줍니다. 일단 커터칼로 분리를 해주고 더럽게 안 떨어지는데 오만상을 찌푸리면서 분리를 하면 분리가 됩니다. 라이터로 녹여서 면을 조금 평탄하게 해준 다음 완전히 식으면 열심히 갈아줍니다. 저는 보통 120방 사포만 사용하고 라이터로 까슬까슬한 표면을 정리한 다음 채색을 하는 편인데 얘는 채색을 안 할 거라 피부가 거칠은 게 너무 티날 수 있으니까 240방, 400방 사포로 좀 더 갈아줍니다. 찾아보니 고운 사포는 몇천 방까지 있다고 나오던데 저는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제법 뽀얀 얼굴이 만들어졌습니다. 낯빛이 좀 어둡지만 채색을 했다가 나중에 여기저기 긁히면 오히려 더 흉물스러워질 수가 있기 때문에 애를 너무 구워서 얼굴이 좀 탔다는 설정으로 하겠습니다. 불광 살짝 내주고 순간 접착제로 붙여줍니다. OHP 필름을 붙인 아크릴판으로 눌러줍니다. 안경인지 눈인지 아무튼 갈아줍니다. 눈알 칠해주고 비이개 뒷면에 폭신한 양면 테이프를 붙여 사용하면 이렇게 작은 조각을 붙일 때에 좋습니다. 이쪽 눈썹은 한 번에 잘 나왔고 이쪽 것은 이걸로 하겠습니다. 녹여서 조금 매끈하게 해주고 갈아줘야겠죠?
희끗희끗하니까 불광 살짝 내주고 눈알은 채색했으니까 레진으로 코팅해줍니다. 용감한 쿠키 그립톡 완성입니다. 제가 이걸 팔지는 않을 거지만 10,000원 정도면 살 사람은 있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